저는 가세연이 조작을 했다든지 김수현 말이 맞다든지 이진호 말이 맞다든지 그 말을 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만든 게 아닙니다. 단지 녹취를 AI로 만들 수 있냐? 라는 물음이라면 만들 수 있다 라는 답을 드릴 뿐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요, AI로 만든 이진호 목소리 샘플을 공개합니다. 최근 김수현, 김새론 사건과 관련해서 가세연과 김세의 대표가 기자회견을 열고 김새론의 녹취 파일을 공개하면서 논란이 계속 커지고 있죠. <laughs> 특히 가세연과 김세의 측에서는 숨소리나 쉰 목소리는 AI로 절대 구현할 수 없다며 조작 의혹을 강하게 부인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지금 이 목소리 들리시죠? 제 목소리가 현재 AI로 만든 이진호 버전인데요. 언뜻 듣기에는 티가 난다고 생각하시나요? 저도 처음엔 조금 걱정을 했거든요. 숨소리라든지 코웃음 같은 게 과연 자연스럽게 나올까 싶었는데요. 근데 실제로 결과물을 들어보면 생각보다 훨씬 자연스럽습니다. 물론 완벽하게 똑같진 않지만 솔직히 이 정도 퀄리티면 일반 대화에서는 거의 차이 없다고 봅니다. 자, 그럼 여러분 판단은 어떠신가요? 그래서 제가 직접 테스트를 해봤습니다. 숨소리, 코웃음, 쉰 목소리까지 실제로 구현이 가능한지 확인해 보시죠. 이번 샘플은 연예뒤통령 이진호님의 목소리를 AI로 복제한 건데요. 단순히 글만 읽는 게 아니라 숨소리랑 긴 호흡 같은 디테일까지 살려본 결과물입니다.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. 댓글로 솔직한 의견 남겨주세요.